안녕하십니까, 최원주입니다. 자, 온코크로스입니다. 예, 온코크로스 제가 예전에 9,000원 밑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바가 있어요. 예, 자, 근데 많이 사라고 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아직은 이거 신성장 기업이기 때문에 뭐 약간의 변동성이 클 수 있어요. 위험성은 없습니다. 당분간은 없는데, 자, 이렇게 재무제표 보시면 아직 마이너스가 크죠. 이제 신성장 기업이에요. 이제 커나가고 있는 기업이라 뭐 아직은 제약은 없습니다만, 예, 변동성이 클 수 있어요. 얘가 생각보다 시총이 작습니다. 예. 자, 1200억이네요. 시총이 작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상한가도 잘 가지만 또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변동성이 커진다는 거예요. 무너질 때 있죠. 한번 눌림 나올 때 막 13% 이렇게 나오죠. 예. 뭐 하긴 뭐 요새는 뭐 하이닉스도 10% 넘게 오르는 날이 많아서, 예, 좀 그렇습니다만, 특히나 이런 종목들은, 작은 종목들은 위험성이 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AI로 간암 조기 진단 성공, 예, 정밀의료 새 패러다임 제시, 뭐 이렇게 AI로 진단하는 진단 업체라고 볼 수 있죠. 소프트웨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의료 쪽에 앞으로 많은 기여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퀴즈 하나 낼까요? 예. 자, 다음 중 바이오 관련주는 맞추시는 분들 선물 있습니다. 자, 1번 삼성바이오로직스, 2번 현대차, 3번 네이버입니다. 자, 010-2356-8088로 문자로 정답 숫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예, 맞추시는 분들 급등주 보내드립니다. 뭐 1번이 뭐 바이오주 같다 그러면 1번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올라오는 그런 각도가 굉장히 좀 좋죠. 예, 온코크로스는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처음에 제가 매매 이력 잠깐 말씀드리면, 저는 신규 상장주는 절대 첫날 건드리진 않습니다. 예, 건드리지 않고 이제 지지 일단 확인을 봐요. 예, 그리고 이제 공략하는 것들 계속 저는 9,000원 공략만 했어요. 예. 자, 요것도 넘어갔고요. 요것도 왜냐면 둘째 파동 한번 잘리, 선이 다 거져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공략을 했죠. 여기서 9,000원에 딱 공략을 했는데 뭐 무서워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와, 이야, 이거 뭐 1,000원이 더 빠졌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예, 손절해요? 뭐. 자, 그래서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곧 금방 올 거다. 예. 그리고 목표가를 제가 13,000원, 15,000원 두 개 분할로 했습니다. 16,700원 못 봤어요. 솔직히 저는 못 봤고 거기까지는. 자, 13,000원, 15,000원 보고 분할 매도를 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예. 자, 요거 언덕 보고 이제 9,000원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올라오죠. 예. 자, 얘가 지금 여기서 바로 직진으로 뻗어서 신고가로 바로 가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14,000원을 이번엔 목표가를 하는데 12,000원 돌파 실패하면 또 차익 실현 한번 할 거예요. 저는 그렇게 계획이 돼 있습니다. 예.
자, 어제 상한가 이유는 이거죠. 예. AI가 신약 개발 효율을 높인다. 그래서 이게 복지부 과제 수혜가 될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올랐어요. 예. 자, 임상 예측 정확도 향상이 목표다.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예. 뭐 진단만 잘하면 뭐예요? 정확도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예. 자, 그래서 이번 과제는 뭐 여기 내노라하는 병원들, 그 제약 연구소들 이런 데서 진행이 좀 되고요. 예. 그리고 연합학습 방식을 통해서 데이터 연동하지 않고 이제 AI 모델을 학습 고도화한다. 그래서 신뢰도를 높인대요. 예. 자, 이게 아마 이제 랩터라고 하는데 얘네 이제 플랫폼이 랩터 AI라 그래요. 이게 제대로 좀 작동되면 아마 굉장한 의료계 혁명이 아닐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이제 의료도 완전한 AI 시대가 왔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오늘도 뭐 장 초반에도 어제 상한가의 결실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자, 여기는 약저항이 있긴 해요. 뭐 11,000원인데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뭐 강하진 않고요. 자, 주봉 월봉을 좀 체크해 볼게요. 월봉부터 체크해 보시고, 월봉은 몇 개 없죠. 예, 그죠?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예. 자, 이건 상장 요건 첫 단은 필요가 없고, 자, 강하게 꼽고 이렇게, 그죠? M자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종목도. 예. 근데 모든 거는 속단하지 말라 그랬죠. 저항 못 넘으면 매도예요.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사야 돼요? 싸게 사야 돼요. 예. 저항에서 돌파할 때 사는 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예. 돌파해서 바로 가면 속도는 단축시킬 수 있죠. 하지만 계좌는 무너질 수 있다는 거. 예. 자, 주봉에서도 이제 딱 티가 나는데, 주봉에서도 마찬가지죠. 예. 자, 양봉 길게 나오고 음봉들이 자잘하게 나오죠. 자, 얘는 결국 뭐예요? 한번 뽑아내고 플랫폼을 즐기죠. 예, 뽑아내고 플랫폼. 그래서 이번에는 N자 변신 가능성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근데 얘는 아직 60주선도 안 나온 새내기 종목이에요. 아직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매물대 정도로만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넘는 거. 예. 그래서 결국은 13,000원이에요. 저항이. 1차 저항이. 그리고 리턴 나와서 N자로 꺾는다면 어쩌면 신고가, 예, 혹은 제가 예전에 다시 팔았던 15,000원짜리 여기를 타겟팅을 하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근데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신성장 기업, 그리고 안전하고, 근데도 안전하고 폭발력 있고 기술력 있는 기업들 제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건 제가 또 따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코크로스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예, 13,000원, 15,000원 일단 목표가 잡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시장이 그래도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도 개인 투자자분들 힘드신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예. 자, 종목 장세가 매우 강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종목 잘못 고르면 이렇게 재미가 없어요, 시장이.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작은 좀 정성과 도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2356-8088로 문자로 7번, 혹은 힘드신 종목명이 있으면 뭐 종목명, 뭐 현대차, 뭐 삼성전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래 혜택 세 가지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무료 추천주 1번, 2번을 드릴 텐데 첫 번째 무료 추천주 스타일은 급등주 단타 형태 종목이에요. 그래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또 손절 혹은 2차 매수 필요한 가이드 이렇게 정리해서 일단 보내드릴 거고요. 좀 빠르게 수익 내실 분들은 요걸 좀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 두 번째 거는 바닥에서 지금 튀기 전에 선취매 종목들, 제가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많이 발굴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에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저는 뭐 초입에서 굉장히 발견을 잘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좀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 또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둘 다 뭐 원하시면 뭐 둘 다 보내드리고요. 다 해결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수익 측면에서 두 가지 도움 드리고, 또 하나 힘드신 종목 있거나 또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요거 분석과 또 히든 정보를 함께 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받아보고 있는 그런 정보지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미리 공개되지 않은 히든 정보들 제가 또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2356-8088이고요. 번호는 문자로 7번이나 힘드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빠른 시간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